이공이일 일 학기 기말고사 단대부고 사 번 문제입니다. 그림은 발전소에서 생산한 전기를 가정까지 송전하는 과정을 나타낸 것이다. 자, 발전소에서 전기를 만들었고요. 됐죠? 가정까지, 집까지 보내는 거죠. 어, 그 과정을 송전이라고 하는 거죠. 그죠? 됐죠? 바로 갑니다. 자, 기역번에 발전소에서 만든 전기를, 됐죠? 전력을 변전소까지 보내는 걸 송전? 아니죠. 끝까지, 어, 가정까지, 또는 뭐 사업장까지, 그죠? 이렇게 보내는 거를 송전이라고 그러죠. 바로 틀렸네요. 이번에 변전소에서 전압을 낮추고 주상변압기에서 높인다? 바로 틀렸죠. 전기 만든 다음에 바로 옆에 초고압 변전소가 붙어 있어요. 그죠? 여기서는 쭉 끌어올리는 거야. 그죠? 그 다음부터 뭐 일 차 변전소, 이 차 변전소 나오거든? 떨어뜨리는 거죠. 됐죠? 그러면 주상에서는요, 주상변압기는요, 가정에 쓸 수 있는 형태로 어, 이백이십 볼트까지, 그죠? 보통. 만약에 소형 공장이라면 한 삼백팔십 볼트 이렇게 어, 떨어뜨리는 겁니다. 그죠? 여기서 떨어뜨리는 거예요. 됐죠? 그럼 문제에서 변전소가 낮춘다고? 어, 초고압은 높이는 거고요. 뒤에 나오는 이제 일 차, 이 차 이런 변전소는요, 낮추는 게 맞아. 그죠? 문제 없네, 여기는. 일단. 그죠? 초고압은 아니고, 만약에 요거를, 요거라고만 딱 치면, 그죠? 됐죠? 주상변압기 낮추는 겁니다. 낮추는 겁니다. 높이는 거 아니에요. 어, 틀렸지. 됐죠? 가정에서 주로, 주로 쓰는 거 이백이십 볼트 이렇게 낮추는 거야. 그죠? 전봇대에 붙어 있는 거죠. 될까요? 이렇게. 자, 뒷번에 저항이 낮은 송전선으로 바꿔 손실전력을 줄일 수 있다? 요걸 한번 구해볼까? 아, 구하는 공식 뭐더라? P 손실. 손실력 구하는 공식, 그죠? P 손실은 I제곱 R. 기억날까요? 됐죠? 저항이, 저항이 낮으면요, 당연히 P 손실이 적겠죠, 그죠? 어, 저항이 낮은 거면 손실 줄겠죠, 그죠? 어, 맞는 말이네. 답은 디귿. 괜찮죠? 이공이일 일 학기 기말고사 단대부고 사 번 문제의 정답은 디귿만 맞습니다.